안녕하세요, 파친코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주제가 화재예요, 화재. 네, 저희가 이제 음식점을 하고 있다 보니까는 이 불을 다루는 일이 조금 많은데 저희 가게에 실제로 불이 났던 적이 있어요. 근데 몇몇 업장, 제가 일했던 업장에서는 좀 불이 났던 적이 몇 번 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근데 흔치는 않은 일이니까.
그렇죠.
근데 이 불이 났을 때 어떻게 대처했는지와 그리고 실제로 대처를 해보니까 아, 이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불 났을 때 당황하지 않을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저희가 알려드리고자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.
음, 네.
뭐 백분위 불여일견 불이 났었던 그 현장을 제가 CCTV를 녹화를 했어요. 다 함께 보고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
갑자기 컬러로 바뀌었어.
아, 이게 컬러, 아, 원래 컬러 녹화예요.
이거 바로
<laughs> 어떻게 오빠 너무 웃긴다.
바로 물 뿌려 소방수처럼.
소화기 누가 뿌리는 거야?
소방수처럼 계속 물 뿌려.
아, 이렇게 불이 났는데 우선 자초지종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저희가 그 불을 쓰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버너 같은 걸 썼는데 그날 엄청 바쁜 날이었는데 유난히 내가 그 직원한테 얘기하고 싶더라고요.
음,
저거 교체할 줄 아니? 가스 교체할 줄 아니?
음,
그러니까 그 직원이 너무 당당하게 내가 할 수 있습니다 이러는 거야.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잠깐 도와주는 친구였고 실제로 지금 현직에서 바텐더로 근무하고 있는 친구인데
음.
이 친구가 또 마지막 날이었어요.
맞아.
근무 마지막 날.
맞아, 맞아.
그래서 아주 유종의 미를 거뒀어요. 소감이 어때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그래서 이렇게 불이 나서 영상에는 안 잡혔는데 제가 저희는 바다 보니까 술들이 좀 튀길 수가 있거든요. 불이 붙다 보면은. 그래서 이렇게 몇 번 끌려고 시도를 하다가 결국에는 소화기를 들고 와서 소화기를 뿌렸어요.
음.
소화기를 뿌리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뿌려보신 분은 알겠지만 만석이었는데 손님들 다 내보내고 저희 직원들 다 가족, 친구 뭐 다 모여갖고 청소까지 하고 갔거든요.
난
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소화기 좀
불이랑 항상 가까운 곳에.
네, 불이랑 항상 가까운 곳에 있어야 되고 그 기본적으로 쓰는 소화기 말고도 이런 좀 액체형으로 된 소화기들이 좀 있어요.
예. 음, 음,
이런 것들도 성능이 되게 좋거든요. 이런 것들을 <laughs> 사용하시는 게 대처하시는데 제일 좀 방법이 아닐까.
음,
그리고 불이 난 경우에는 그때 아직도 그 메아리처럼 들리는 게 뒤에서 손님이 공기가 없어요 막 이러면서
해야 돼. 이러면서.
네, 나도 그걸 모르는 거 아니잖아요. 내가 막 린넨에다 물 묻혀갖고 막 던졌는데도 한 20개 던졌어 진짜.
불이 절대 안 꺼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가스가 계속 새나오는 상태에서 하니까. 그래서 우선은 제일 좀 중요한 거 첫 번째, 당황하지 않아야 된다.
근데 솔직히 저희가 이제 불 나기 전에 몰랐잖아요. 이게 저희 업장 같은 경우는 지하라서 소방법이 엄청 엄격해요. 그래서 어디 어디에 소화기를 비치해 놨어야 되는데 이제 소방 관련된 이쪽 업계분께서 추천해 주신 분말 소화기를 썼거든요. 근데 뭐 분말 소화기 아까 형이 얘기한 것처럼 쏘자마자 그 분말들이 결국 가라앉습니다. 일단 또 빠잖아요. 그러니까 막 글라스에 가라앉고 막 뭐 얼음 있는 진 다 닦아야 되는 거예요, 결국에는.
아, 안 돼!
그래서 항상 이렇게 여분의 액체형으로 혹은 아니면 던지는 친구가 있어요. 던지면 터지는 수류탄처럼.
그러니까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좀 약간 강한 게 있어요, 사실. 소화기 불 나겠어 하는데 이런 거 하나씩 구비하시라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웃을 수 있어서 다행이지. 그러니까 혹시 진짜 막 큰 불로 번졌어 봐.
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지.
진짜. 예.
인명피해로도 이어질 수 있고,
아무도 안 다쳐서 다행입니다, 정말.
음식점에서 불나면 원래 그런 속설이 있거든요. 다 불난다고. 네. 그거는 아닌 것 같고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, 파칭코 여러분들은 자나깨나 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